이름 내가 또 하나 지어줄게. 장명가, 영등포 장명가.
어, 그래 그래 그래, 님 지어주라. 어?
아이고.
그래 그래, 내한테 다 물으면 된다. 그래. 어, 멋지다 멋져.
진짜 박사야, 박사.
그래.
아, 다 우리 이제 용기한테 물어봐야겠네.
에이. 아이고.
박사야, 박사.
아이, 막 이런 거 common sense지 뭐.
야, 박사님, 박사님 가요, 박사님.
아이, 아이,
우리 배 사장이 옛날에 프롸스펙스 저기 사장할 때 아주 잘 나가가지고 옷은 뭐 스타일 이런 거 그냥 박사야, 박사.
아, 맞다 맞다.
으아!
이 백숙 박사 보기에 이 닭 상태가 어떤가?
아유. 아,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이게 무슨 꽃이야?
이게 기다려봐.
어. 야, 사랑박사, 꽃박사, 그냥 모르는 게 없는 배박사야, 배박사. 아니, 근데 뭐 아버지가 결혼박사니까 뭐 아들은 뭐 잘 하겠지.
그래.
<laughs>
내, 내 팁 하나 드리자면은 와카일보다 저 캐싱턴이 조식이 더 맛있다.
어?
어.
그래.
호텔 박사다 박사. 그, 그, 그렇게 위험하게 막 그러면 안 돼.
어?
해봤잖아.
아유, 여기 주식박사 있네, 주식박사.
그게 끝장나는 거거든. 어? 절대 나빠.
아,
니, 니, 요, 저, 박사다, 박사.
박사야, 박사.
어, 어, 저, 요, 그 부석사 박사다, 이거.
그래.
그래, 이제 부석 박사야, 부석 박사.
그래, 내 부술 박사다.
<laughs> 또 내가 여기, 이 동네가 또 박사 아니야, 길박사. 모르는 길이 없잖아.
약간 저처럼 쇼호스트처럼 저 말 잘한다고 했잖아요.
네.
본인들도 한번 잘하는 느낌을 좀 보여주세요.
야, 이 선수를 박, 말, 말 박사를 내가 어떻게 이겨요?
아유.
이렇게 아이디어.
야, 야, 완전 아이디어네, 아이디어야.
아, 이 박사잖아, 바가지 박사.
야, 아이디어 좋다.
응.
역시 이택조.
어? 여저 구구단 박사 아니야, 구구단 박사. 맨날 구구하고 팔십일만 하는 거.